안녕하세요. 빨간애플입니다. 오늘은 제가 금색 마블링 액괴를 만들 건데요. 네. 이거 준비물은 소개할 거고요. 일단 그 마블링 액괴를 보여줄 거예요. 여기에 있는데요. 이거예요. 금색이고요. 마블링 액괴예요. 금색 마블링 액괴. 탱글탱글하고 흘러내리지는 않아요. 준비물은요. 이 금색깔 하비볼 클레이와 아모스 물풀 한 개에 그리고 섞을 통과 섞을 것, 베이킹소다. 먼저 아까 금색 하비볼을 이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녹여줍니다. 그리고 이 폼은 다 빼고요. 이제 여기다가 밑에 금색깔 보여요? 여기다가 이제 물풀을 넣어줍니다. 아모스 물풀, 아마 아모스 물풀만 될 것 같은데? 착풀도 될 것 같고요. 일단 저는 아모스 물풀이 돼요. 한 이 정도 넣고요. 섞어줍니다. 이 출처는 몰라요. 그냥 저예요. 저 출처는 저고요. 그냥 제가 막 만들다가 이렇게 그냥 금색 액괴라고 하려다가 그냥 마블링이 있어서 마블링 액괴라고 했어요. 금색 마블링 액괴. 이렇게 넣고 섞으면은 될 거예요. 이제 소다를 조금 넣어줘요. 소다를 아주 조금 이 정도 넣고 섞어줍니다. 오, 진짜 금색이 진한데요. 지금 네. 안 보이는데 금색이에요, 진짜. 마블링도 있고요. 안 되면은 물풀을 더 넣어주세요. 이렇게 짜줍니다. 이거 너무 불이 환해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거 진짜 마블링도 진짜 너무 심할 정도로 있고요. 네, 진짜 금색이 너무 예뻐요. 진짜 금색이고 막 반짝반짝거려요. 네, 이제 조금 보이네요.
아직도 물인데요. 베이킹소다를 더 넣어줄게요. 네, 저는 베이킹소다만 쓰거든요. 그냥 소다는 별로 안 써요. 좋은 풀은 절대로 안 써요. 이렇게 넣고 섞으면은 아마도 액계가 될 거예요. 탱글이 액계가 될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소다는 그만. 왜냐면 엄청 탱글한 액계가 되기 때문에 소다를 넣으면은 안 할 거예요. 제 옛날에는 이 금색깔 하비볼 클레이가 없어가지고 금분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네, 아주 예쁘게 됐어요. 이것보다 더 예뻤어요. 근데 그것도 영상을 올릴까 하다가 금분이 없으신 분이 많아서 그냥 안 올렸어요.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죠? 좀 아까워요. 이렇게 떨어진 것들이 보세요. 이렇게. 제가 막 물티슈를 많이 쓰잖아요. 떨어지잖아요. 자꾸 썼네. 근데 저희 엄마가 물티슈 그만 쓰라고, 몸에 안 좋다고. 그래서 휴지를 쓰는데 네, 휴지도 몸에 안 좋나? 모르겠어요. 여기 이렇게 달라붙은 거 만지면 이렇게 액계가 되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떼가지고 이 안에 넣어줘요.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이렇게 한번 꺼내볼게요. 색이 아주 예쁘죠? 금색이라서 예뻐요. <clears throat> 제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좀 작아졌어요. 이렇게 손에는 하나도 안 묻어요. 갖고 놀다 보면 이렇게 묻긴 하는데 이렇게 안 묻어요, 별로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